안녕하세요, 태고쌤입니다. 23년도 그리고 24년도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의 sprocket이 나왔습니다. 작년부터 조금 바뀌는 추세였고 올해도 좀 바뀐 것도 있고 한데, 최근에 시험들이 내용이 어려운 날은 굉장히 어렵고요. 또 쉬운 날은 기존에 나왔 있는 도면들을 그대로 또 활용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시험 치는 경우는 제 생각인데 복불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뭐 우리가 언제 접수를 해야 좋은 도면이 나오고 내가 아는 도면이 나올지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 이것저것 준비할 것도 많고 도면도 여러 가지를 그려봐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최근에 이슈가 될 만한 게, sprocket인데 23년도 그리고 24년도 각 1회차에 얘네들이 짠 하고 나왔어요. 23년도 1회차가 sprocket이 처음 나왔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올해 연도에도 변함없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회차에 또 나왔어요. 첫 회차 첫날에. 자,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당황스럽죠. 상당히 당황스러운데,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sprocket 그리는 걸 알아야 돼요. Sprocket은 기어 그리는 거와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는데 조금 작업해야 될 게 많습니다. Sprocket도 마찬가지로 이끄던, 이뿌리언, 그리고 PCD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근데 sprocket은 여기에 보는 바와 같이 호칭이라는 게 하나 더 붙어요. 호칭. 이 호칭이 뭐냐면 sprocket은 체인으로 해서 돌아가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전거, 가장 대표적으로 흔히 볼 수 있는 자전거, 자전거는 동력을 전달할 때 체인으로 합니다. 근데 그 체인을 쓸 때 그 체인의 롤러가 얼마짜리냐에 따라서 호칭을 정해줘요, sprocket은. 그래서 이제 호칭이 붙는 거고, 그리고 그 호칭에 따른 sprocket의 잇수는 이렇게 우리 기어와 동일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Z22개는 sprocket의 잇수가 22개 있다, 그 얘기고요. 호칭은 보통 우리가 40번 혹은 41번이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이게 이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체인 종류 중에 하나고, 그리고 보통 우리가 이런 체인을 갖다가 RS 체인이라고 말해요. 뭐 RS40번 혹은 RS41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요 R이 롤러의 약입니다. 그래서 롤러 체인이다 이렇게 되고, 롤러 체인 중에서 우리는 U타입을 씁니다. U타입. 가장 많이 쓰는 보편적인 체인을 우리가 RS 체인이라고 하고, 그 RS 체인에 생긴 형상이, sprocket의 형상이 U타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뭐 U-type 말고도 체인은 정말 종류도 많고요. sprocket은 종류도 많지만 시험에 나오는 거는 우리가 이제 KS 규격집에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있는 거에 한해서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없는 건 나올 수가 없어요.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그 외의 것들이 이제 조금 들어가는 부분은 없잖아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이거는 도표를 보지 않으면은 그 전혀 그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화면에 보고 있는 내용은 우리 저 메카피아 교재 뒤쪽으로 넘기시면 예제 문제들 나와 있죠. 그 중에서 이제 하나고요. 요거는 뭐 어떤 책이든지 다 들어가 있는데, 요번 시험에 나온 모양은 요 모양은 아니에요. 요 모양은 아니고 얘가 sprocket이 요렇게 해서 몸통이 요 보스 부분이 요렇게 일자로 되어서 이게 일체형으로 요렇게 하나로 요렇게 나왔어요. 얘는 지금 이제 하우징이 따로 붙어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sprocket과 밑에 있는 하우징과 두 개를 붙여가지고 쓰는 타입이었는데, 이번에 시험에 나온 거는 우리 그냥 우리 그냥 기어 그리듯이 기어에 보면 보스의 몸체가 이렇게 딱 붙어 있지 않습니까? 이런 형상으로. 그런 형태로 나왔어요. 그래서 뭐 축에다가 키를 파면 끝나요. 그래서 뭐 이거 그리는 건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은 요 이빨 부분이죠. 요 이빨 부분이 이제 어렵게 되니까 요 이빨 부분 가지고 한번 그려보자고요. 한번 그려봅시다. 근데 지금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이제 솔리드웍스를 쓸 거예요. 솔리드웍스를 쓸 건데, 솔리드웍스 버전은 2020 버전입니다. 2020 버전인데 솔리드웍스나 인벤터나 다 똑같습니다. 중요한 대부분의 명령어나 인터페이스는 위치가 바뀌지도 않고요. 아이콘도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래서 버전이 바뀌었다 그래서 당황스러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그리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될 게 KS 규격집이죠. 자, 큐넷에 가서 국가기술 자격증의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큐넷에서 국가기술 자격시험 캐드 실기용으로 해갖고 KS 규격집을 이렇게 PDF 파일로 누구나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심해 하셔야 될 게 요게 1년에 한 두세 번씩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가장 최신 버전 쓰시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자, 39번이에요. 39번 거면 롤러 체인 해서 sprocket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거 가지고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본 거, 자, 다시 방금 본 거, 호칭 40에 잇수가 22개. 그러면 이제 뭘 찾으셔야 되냐? 여기 보면 호칭 번호 나오죠. 여기 보면 40번, 호칭 40번. 그리고 얘는 sprocket에 대한, 그러니까 sprocket을 단면으로 잘랐을 때 형상이 이렇게 곡각이 지면서 알이 지면서 요 사이에 체인이 들어가거든요. 요 모양이고, 근데 체인을 요거는 단면으로 자른 거고, 좀 내려가시면 도표가 하나 더 있어요. 호칭 번호 40번 똑같죠. 22개 찾습니다. 그러면 여기 피치원 지름의 사이즈, 바깥원 지름의 사이즈, 잇뿌리원, 그리고 잇뿌리원의 거리, 최대 보수 지름 얼마로 해라, 이렇게 나와요. 요거를 아셔야 돼요. 요걸 봐야 되는데, 이제 요거에 대한 걸 잘 보시면 알겠지만 소수점이 둘째 자리로 떨어져요. 그래서 바깥원 지름은 정수로 떨어지긴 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전부 소수점 둘째 자리로 떨어져요. 그래서 요 규격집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2D 도면으로 넘기실 때 요걸 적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그리고 위로 또 올라가면 뭐 이렇게 보면 공식. 그래서 이제 밑에 나와 있는 피치원 지름, 바깥 지름, 잇뿌리원 지름, 잇뿌리 거리 뭐 요걸 갖다가 이렇게 계산할 수는 있다. 근데 이제 이걸 계산하고 있을 시간이 없죠. 그냥 도표 보고 빠르게 작업을 해야 되니까 맨 처음에 저희가 그려야 되는 거는 요겁니다. 그죠? 요거. 자, 이렇게 색깔 잘 보이게 좀 칠해 놓고, 자, 요거 가지고 그릴 거예요. 요거 가지고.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그리는데, 일단 3D 먼저 하나 하고요. 그래서 그 3D를 이용해서 2D로 넘길 거예요. 그래서 2D에서는 좀 작업을 할 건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2D sprocket에 그리는 걸 어떻게 그려야 되느냐는 KS 규격집을 봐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KS 규격집이에요. 그래서 KS 규격집을 보시면, 자, 여기 KS 규격집입니다. 자, KS 규격집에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KS 규격 책입니다. 요건 KS 규격 책인데, KS 규격에 나와 있는 대로 sprocket을 그릴 때는 요렇게 도면화 해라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치수가 T값, G값, 뭐 RC, H값 이렇게 다 나와 있죠. 요게 요 내용을 그대로 들어가지고 우리 시험 칠 때 만들어 놓은 게 이거예요. 그래서 원 KS 규격 한국 표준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요렇게 나와요. 그리고 요렇게 그리는 법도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 그리는 법을 익히셔야 돼요. 시험에서 sprocket이 나왔다? 그러면 요렇게 표현을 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요거 모양이 조금 차이가 있죠. 근데 요거는 여기 보시면 짝수일 때 그리고 홀수일 때 요게 다릅니다. 이빨의 수가 짝수일 때는 요렇게 표현해주고, 이빨의 수가 홀수일 때 요렇게 표현해줘라, 이 얘기입니다. 근데 보통 시험은 짝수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짝수로 그리는 걸 먼저 연습을 하시고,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홀수도 같이 연습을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뽕 내려가면 잇뿌리원 지름에 대해서 흔들림 공차 주는 게 나와요.
자, 이 얘기는 뭐냐 하면 KS 규격에서 sprocket은 흔들림 공차를 줄 때 여기를 보고서 주라 이 얘기거든요. 해서 요 부분은 2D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기도 하고 우선 3D부터 그리는 걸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그 KS 규격집을 프린터를 하시든지 핸드폰으로 보시든지 보시면서 따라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저희가 지금 화면에 두 개를 띄울 수가 없어서 한쪽으로 빼놨는데 보시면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치수를 찾아가기 좋은데 제가 필요할 때마다 화면을 다시 바꾸면서 설명을 드리기는 할 거예요. 자, 우선 우리는 지금 해야 될 게, 요걸 그려야 돼요. 요거, 요 모양대로. 도면은 신경 쓰지 마세요. 도면은 신경 쓰지 마세요. 도면 신경 쓰지, 규격집대로 이빨만 그리는 것만 신경 쓰세요. 이거는 제 말 듣고 따라하면 쉬워요. 하나만 더. 여기서 아까 우리 밑에 보면 표가 하나 있었죠. 여기 표, 여기에 요 표 하나 있었죠. 자, 요 표에 어떻게 됐냐면 피치 원 지름이 89.24예요. 그리고 바깥 지름이 96이에요. 자, 피치 원 지름이 어떤 거냐? 피치 원 지름은 여기 있는 중심선을 피치 원 지름이라고 하죠. 얘가 89.24입니다. 그 밑에는 RC 값입니다. 이거 아닙니다. H 아니에요. 요 중심선이에요. 그리고 또 볼까요? 이 뿌리가 있고 바깥 지름이 있는데 바깥 지름이 96, 이 뿌리원 지름이 81.29예요. 자, 이 뿌리가 이거죠. 81.29. 그리고 이 끝이 96이죠. 자, 요건 전부 파이 지름 값이죠. 우리는 이걸 봐야 돼요. 이걸. 그래서 sprocket의 순수한 사이즈는 전부 이런 식으로 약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약어를 우리가 밑에서 찾아서 보고서 그려야 됩니다. 여기에는 요 지름값이나 PCD 값이나 이 끝 원 값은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서 도표에 있는 걸 가지고 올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우리 여기 보면 최대 보스 지름이라는 75가 있죠. 요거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는 치수예요. 요거는 도면을 보고 그릴 거예요. 이제 요것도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 있는 치수대로 이 형상을 따라서 그립니다. 여기 있는 치수대로 형상을. 자, 그러면 좀 넣어 볼까요? 좀 보기 쉽게. 자, 1.6, G 값이 1.6이죠, 여기가. 자, H 요거죠. 여기가 6.4예요.
그리고 쭉 가서 반지름 값 RC 값 13.5, 여기 13.5 조금 복잡하긴 한데 13.5. 그 다음에 둥글기 해갖고 0.5 나오는데 요거는 일단 제껴 두시고, 어디냐면 요거예요. 요거 쪼매난 거 요거. 얘가 이제 0.5인데 얘는 일단 두자고요. 0.5인데 일단 두자고요. 그리고 나비의 T 높이 어짜고 저짜고 나오는데 여기서 뭐 단열, 2열, 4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얘기 뭐냐? 요 두께를 얘기합니다. 요 두께. 요 두께 T값. 단열일 땐 7.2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여기 T값이 7.2가 되죠. 근데 시험에서는 2열, 3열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단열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시험에 R에서 40번 또 나오지만 41번이 자주 나오거든요. 41번 자주 나온 이유가 41번은 2열, 3열이 없어요. 그래서 41번도 자주 나오는 편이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나오는 피치, 바깥지름, 다이, 안쪽 링크 너비, 이거는요, 나중에 sprocket을 옆으로 해서 U자 모양의 홈을 팔 때 쓸 거예요. 홈을 팔 때 쓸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필요 없고, 그리고 여기 가로 피치 C대가 있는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sprocket부터 sprocket까지 거리 값인데 우리는 단열이기 때문에 이게 필요가 없죠. 자, 요 C 값은 필요가 없죠. 2열, 3열, 4열 이렇게 가면 계속 필요하겠지만 그래서 우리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필요 없는 것들은 이렇게 되고요. 우리가 지금 당장 필요한 것들은 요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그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적어 놓은 거 참고로 하고.